하머 덕통선사 임종계가 많습니다. 여러 것이 큰 스님들 임종계 많이 있어요. 열반할 때 임종계. 강화도까지 그때 한번 하머스님 탑 있는데 한번 가봤었죠. 다면 공적하여 본래 한 물건이 없다. 영광이 혁혁하여 빛나력자 영광이 혁혁하여 시방에 통철했다. 이건 규봉스님 것이 원각경 서문에도 나오죠. 본래 몸과 마음이 저 생사를 받는 것이 없으니 거래 왕복이 가고 오고 또 갔다 왔다 왕복하는 것이 또 걸림이 없다. 가해란 말은 걸림이 없다. 이 정도만 했으면 별로 그렇게 위대한 게 없잖아요. 그 다음 구절이 또 있어요. 이맹 거목하니 갈적을 당해서 죽어 갈적을 당해서 눈을 들어보니 치방이 병락이라. 치방이 병락이라. 어떤 사람들은 어떤 책에는 이렇게 쓰는데 이자가 아니요. 이자는 틀린 거예요. 이렇게 써야 맞아요.
시방 세계가 다 병락이란 말은 만길 되는 낭떠러지 같아서 발붙일 곳이 없는 것. 길도 없는 은산 철벽보다 더한 것. 갈적을 당해서 눈을 들어보니 시방이 병락이라. 시방이 길이 없다 말. 발붙일 곳이 없는 절벽강산이지. 절벽이지. 무중에 유로하야. 없는 가운데 길이 있어서. 무슨 길이냐면 서방극락이로다. 이분도 극락세계 극락발원 한 분이거든. 없는 가운데 길이 있단 말이죠. 요즘은 최인호 씨가 길 없는 길 <laughs> 바로 옛날 선생님들이 다 말해놓은 거 갖다 이렇게 글제목을 쓴 거예요. 없는 가운데. 그러니까 없는 가운데라서 시방이 병락이 돼서 길도 없고 아주 발붙일 곳이 없는 텅텅 빈자리지. 어디다가 몸둘 바를 모르는, 몸을 붙일 곳도 없고 발을 붙일 곳이 없는 그런 없는 가운데 길이 있어서 서방 극락세계에 왕생하는 그런 길이 있더라 말이야. 여기에 뭐가 하나 조금 덜 된 것이 보이잖아요? 여기 글 가운데. 그런 큰 스님이 한 것을 감히 각성이라는 주제가 평한다는 것은 어려워도 여기 보면은 뭐가 하나 잘못됐어요. 나 같으면은 여기 본무 일무라고 이 말하고 연관이 덜 되거든요. 연관성이 덜 돼. 차라리 여기를 본무 일무를 다른 말로 바꿨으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저렇게 제자들이 기록할 때 그렇게 했는지, 또 그 스님은 그냥 임종할 때 뭐 정신이 평소처럼 그렇게 명쾌하지를 못해가지고 저렇게 썼는지, 다면 공적하여 본래 한 물건도 없다 했으면은 뭐 시방에 통출한다는 말이 연결이 좀 덜 되잖아요. 글이란 것은 글과 말은 연결이 돼야 하는, 정반대 말을 하더라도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다면 공적은 없는 자리죠. 텅텅 빈 자리, 청정한 자리, 비고 고요한 자리. 그래서 본래 한 물건도 없다 했는데 무슨 또 영광이 혁혀가야 시방에 통출했다고 이렇게 말이 연결이 덜 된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뜻이야 틀린 것은 없지만은 말로서는 연결이 좀 덜 되잖아요. 차라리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바꿔서 만약에 써본다면, 이런 말과 비슷한 말로 바꿔서 본무 일무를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하면은 다면 공적이 바로 본무 일물 도리니까 두 번 이중으로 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이 말하고 또 연결이 안 되고. 그러니까 차라리 영명난사라. 그 자리가 신령스럽고 밝아서 생각하기 어렵다. 불가사이다. 영광이 척격해서 시방에 통치한다. 그러면 말이 좀 연결이 더 잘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그런 것 같아요. 왜 내가 저런 문제를 제시했냐면, 저 글귀를 외울 때마다 기억에 빠지고 기억에 빠지고 잘 외워지질 않아요. 수십 번을 수백 번을. 그래서 문제를 더듬어 보니까 이 말하고 이 말하고 연결이 안 되니까 잘 외워지질 않더란 말이죠. 우리가 외우는 것은 뜻으로 외우거든. 글자로 많이 그냥 그것이 천수경 외우듯이 그런 식으로 입으로 그냥 외우는 게 아니고 나무라 타나다라는 그냥 입으로 나 외웁니다. 그러니까 혹가다 틀리기도 해요. 나무라 타나다라 야야 아무 의미 없이 읽으니까 중간에 가다가 뭐 하나 빠져버리면 말이지. 어디로 가버린지 뜻을 이렇게 연결을 못 시키니까 말이에요. 그런데 입으로만 그냥 입으로 달달달달달 입 것이 돌아가는 식으로 그대로 그냥 놓아줍니다. 그러면 자기가 이제 입이 돌아가면서 외우는 것이고, 저런 것은 뜻이 딱 앞뒤 문장의 문맥과 어맥과 뜻이 다 통해야 하던. 이제 성철스님 것은 이렇게 되었잖아요. 불교신문에 나왔거든. 이것도 왜 하필이면 군자를 여다 넣냐 말이에요. 학군 하듯이 남녀 군이면 차라리 군자를 여다 넣어야 되지. 글 문체도 말이에요. 생평의 기왕 남녀군하여. 또 어떤 일은 연자를 썼기도 하대요. 활자나 뭐 원래 생암지옥이 더 낫지.
기대 이상이요. 이 임종계는 차라리 안 내는 게 더 나아요. 거의 여러 사람들 구업 짓고 말이요. 기독교인들 구실 만들어주고 말이요. 어떻게 보면은 그 양심 그대로 그것이 자기 양심, 본 양심 그대로 말한 것 같잖아요. 미천죄업이 평생에 남녀 군을 속였으니 말이죠. 그 미천죄업이 하늘에 가득 찬 죄업이 수미산보다 더하더라. 이것도 천자하고는 안 맞아요. 글 문장상으로. 수미산이라고 했으면 미천이라고 이 천자를 놓아서는 안 맞잖아요. 가령 많은 그 즉 말하면 죄업이라고 차라리 그렇게 해야 되는데 하늘에 가득 찬 죄업이 수미보다 지난다니까 수미란 뭐 하늘보다 더 높은 건가? 그러니까 그것이 그것도 말이 좀 어폐가 있어요. 그를 평해 본다면 그렇지 않아요? 하늘보다 더한 것이 수미산으로 이렇게 봐야 되거든. 그게 아니거든. 수미산은 하늘 내에 33천 내에 있는 산이거든. 산 중에는 최고 크지만은 미천이라고까지는 미천이라는 문장하고 이 가수미하고는 조금 연결이 덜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그건 할 수 없고 산채로 <laughs> 지옥에 빠지냐 한이 많단 말이죠. 많다. 이것만 좀 낫죠. 한 바퀴 태양이 말이죠. 한 바퀴 불금을 토해서 그러니까 일락서산 할 때 아니요. 푸른 산에 걸렸더라. 그 기가 조금 낫기는 나은데 임종계로서는 중생들한테 업을 많이 지게 만들었어요. 별로 좋지를 못해요. 이런 식으로라도 해야 되지. 예. 그것이 예를 들면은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건 성조법사, 성조법사가 사형받을 때 이제 사형 당할 때 지은 거다뇨. 성조법사 게송이 제일 좋죠. 예수보다 낫고 성삼문이보다 낫죠. 성삼문이는 북을 쳐서 사람 목숨을 재촉하니 황혼에 해가 떨어지려고 하더라. 황천에는 나그네 여관이 없으니 객점이 없으니 오늘 밤에 네 집에 잘고. 그게 뭔 소리야. 그것도 조금 생에 대한 애착을 못 떠났거든. 그 불필이 부를 필요도 없어요. 불필이를 왜 부르냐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도 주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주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해도 구원도 받지 못하고 결국에 십자가에 죽었거든. 그러니까 예수도 하나님 믿다가 말이지. 하나님한테 기대를 걸었거든. 거기서 풀려날 줄로. 그랬다 결국에 풀려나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잖아요. 그 말 외치고 죽는 것보다는 이게 어디 있잖아요. 사대는 본래 머무름이 없고, 머무를 주자로 보기도 하고 이자로 봐도 돼요. 주인 주자? 본래 주인이 없다 해도 되고. 오원도 또한 공한 거라 말이야. 지금 머리를 가지고 흰 칼날에 대니 마치 봄바람 베이는 것 같다. 승조법사는 굉장히 멋있죠? 그런데 곡천스님이라는 그 스님은 또 얄궂게 또 됐죠. 곡천스님. 곡천스님 임종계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성철스님 임종계가 좀 이걸 약간 닮으려고 했지. 예? 곡천스님은 구양살이 했거든. 구양살이 해가지고 군대 군중에서 돌아가셨거든. 곡천스님도 선사라요. 감산대사 문집에 나오는데 감산대사 곡천신, 감산대사도 구양살이를 했잖아요. 18년간. 그래가지고 곡천스님과 그런 그 자기 행적이 비슷하기 때문에 곡천스님 임종계를 자기 그 연보 그 자기 일생 그 문집 서에다가 서문에다가 이런 말을 소개했는데, 곡천스님이 구양살이 돼가지고 수제사거든. 죄를 받아가지고 죽었어요. 그러니까 곡천스님하고 여기하고 비교하면은 천지 차이죠. 성조법사가 훨씬 뛰어났죠. 곡천스님 좀 성질이 그냥 불칼같이 아주 굉장히 그 성질이 과격한 분이기 때문에 이는 글도 이렇게 돼. 금조 6월 6일, 지금 아침 6월 6일 날 아마 죽었던가 보죠. 사형받고. 곡천이 수제족이라. 곡천 자기 이름이죠. 곡천이 죄를 받는 게 마땅하다. 죄를 <laughs> 받는 게 <laughs> 당연하다. 만족하다 말이에요. 불시 상천당이면 이 천당에 올라가지 못하면 변시 입지옥 하리라. <laughs> 문든이 지옥에 들어가리라. 아주 성격 그대로 표현했죠. 너무 좀 약간 좀 그 뭔가 울분, 즉 말하면 불평이 저기에 나타났죠. 마음이 좀 평안없지 못한 불평의 그 기분이 저기에 팍 그냥 변시 입지옥이라고, 자기가 지옥에 갈 사람은 아니지만은 지옥에 들어갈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말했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시원시원하지. 그리고 하머스님 거래양복이 야묵 가해라 해놓고 임행 거목하니 치방이 병락이라. 그 다음에 다른 거 다 놔두고 이거 하나가 제일 하머스님은, 그러니까 하머스님 지금 극락세에 가셨어요. 하머스님 돌아가셔가지고 그 하머동천에 그쪽에 전부 동부에 향내가 진동하고 서기가 뻗쳤다고 그런 기록이 나오죠. 없는 가운데 길이 있어서 서방극락이라.
저건이 가장 좋잖아요. 굉장히 그 화란춘성 만화방창 그런 그 기상이죠. 없는 가운데, 길이 없는 가운데 길이 있어가지고 서방 극락이로다. <clears throat> 그와 같이 여기도 이제 마음은 항상 이무에 있음이니, 이무라고 하는 것은 이치가 삼류의 상을 떠남이라, 떠날 절자 끊어짐이라. 대공에 있다고 하는 것은 비록 항상 시방 중생을 교화하나 그러나 마음은 대공에 있음이니, 대공이라고 하는 것은 시방 대상의 공이라. 원효스님은 시방의 공으로 봤지. 그렇다면 허공계처럼 본 거 아니요? 원효스님 보신 것은 좀 특수하죠? 이것은 불법을 성취하는 선을 밝힘이니, 몸은 비록 작동을 하나 기작을 하나. 기작이란 말은 기동하고 어떤 작업을 하고 몸이 움직이는 하나, 마음이 고요하여 부동한 것이 곧 위에서 말한 성등 금강이니라. 성이 금강과 같다고 위에서 아까 말했죠. 아까 내나 그 페이지입니다. 똑같은 그 78페이지 둘째 줄에 성등 금강이라고 나와 있죠. 무선무방 다음에 <clears throat> 성이 금강과 같다고 말한 그 말이 바로 심적 부동이다. 금강이라서는 부동 자세거든요. 금강은 견고하고 부동을 의미합니다. 금강을 땅에다 박아놓으면 요지부동하지요. 쇠말뚝 박듯이 여 금강 당기하야 요지부동이라, 감지부동이라 이런 말이 있죠. 이 말은 금강당기라는 것은 금강을 말뚝 박은 겁니다. 땅에다 깊이 박은 것. 말뚝당자죠. 금강을 땅에다 말뚝 박으면 아무리 흔들어도 동하지 요동하지를 않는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그와 같이 부동을 뜻합니다. 여기서는 몸은 기작을 해도 마음은 고요해서 부동하는 것이 위에서 말하는 그 마음 심성이 금강과 같다고 말한 그것이니라. 그러나 대공의 뜻이 대략 5가지가 있으니 여기 이제 나오네요. 아까 내가 말했듯이 아까 나는 그냥 대중소까지 하다 보니까 대공을 구공에다 놓았지만은 중소를 하지 않을 때는 그냥 대공이라도 볼 수가 있죠. 일자는 인법 두 가지 공한 것을 대공이 된다고 말함이니 자바함경 대공경에서 말한 것과 같다 말이죠. 그러니까 아공 법공을 인법 이공이라고 합니다. 인법이라는 것, 인은 아인공이요. 아인상이 공한 거. 법은 법공이고 유가론 가운데도 또한 이 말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아공법공을 대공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아공만 될 때 단 아공은 뭐겠어요? 단아공은 뭔 공이요? 단아공은 소공이겠죠. 아를 이라도 해요. 아공 법공은 대공이다. 여기서는 지금 이런 뜻으로 말했어요. 중공을 안 하면 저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유가론 가운데도 또한 이 말과 같으니라. 두 번째는 반야바라밀 공을 또한 대공이 된다고 말함이니. 원효스님은 대공을 여러 가지로 설명했죠. 아까 시방공을 대공이라도 했고 시방 대상공 또는 아공법공을 대공이라 하기도 하고 반야바라밀의 공을 또 대공이라도 이름함이니 대열반경에 말한 것과 같으며 열반경에서 그런 말씀을 했으니까 또 능가경 가운데도 또한 이 말과 같으니라. 대공이라는 거 반야바라밀의 공을 대공이라고 했다 말이야. 또 세 번째는 기세간공을 대공이 된다고 말함이니. 기세간 그러니까 허공계지요. 해심일경 가운데서 말한 것과 같고 중변론 가운데도 또한 이와 같은 말을 했느니라. 이 말과 같으니라. 네 번째는 아리아식 공을 또 대공이라고 말함이네. 아리아식이 부처의 경지에 가면은 아주 공이 되지요. 아리아식을 전환해가지고 대원경지를 만들 때 그때 대공이죠. 아리아식의 본체는 본각이죠. 본각 자체는 기신론에도 이 염상자 등 허공계하야. 본각은 염상을 떠났잖아요. 본각을 설명할 때 기신론에 본각은 이 염상자, 생각을 떠나는 그것이 등 허공계하야, 허공계와 같단 말이에요. 무소 불변이니 두루하지 아니한 바가 없음이니 즉시 여래 평등법신이라. 그것이 곧 여래의 평등법신이다. 이 법신자리가 바로 본각이라고 그랬죠. 여기에 등 허공계란 말이 나오잖아요. 생각을 떠나버리면 생각 때문에 자기 몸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지극히 작아져 버렸지. 생각을 떠나면 우주 허공계, 우주 세계가, 우주법계가 다 그 자리거든. 그래서 생각 모양을 떠난 자, 생각을 떠난 모양이라고 해도 되고, 이 염상자, 본각을 설명할 때 그 염상, 생각을 떠난 그것이 허공계와 같아서 광대 무변해가지고 두루어지 아니한 바 없어. 시방세계 우주법계에 다 두루어지. 그것이 곧 여래의 평등법신이라고. 그 말과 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아리아식도 내나 본각입니다. 아리아식이 바로 본각이요. 기신론에 아리아식 가운데 두 가지가 있다 했죠. 아리아식 중에 유 이안이, 일자는 본각이요, 이자는 아리아에 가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본각을 각이라고 그랬죠. 각이. 기신론에는 본각이라는 그것을 각이라고 이렇게 설명했고, 하나는 불각. 불각은 바로 무명 아니요.
불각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업상전상 이렇게 현상으로 나오죠. 아리아식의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여기에 아리아식 공은 바로 본각자리라. 대공이 된다고 말하면 십지론에서 화엄경, 십지론에서 말한 바와 같고, 십지론은 화엄경 십지품을 해석한 천친보살의 논이라요. 천친보살이 쓰신 거예요. <clears throat> 천친보살이 대승론도 500부를 썼고 소승론도 500부를 써가지고 천부론사죠. 중변론 같은 것도 다 그런 분들이 썼죠. 다섯 번째는 시방상공을 대공이 된다고 말함이네. 아까 저후에 말했던 거 지도론에서 말한 것과 같습니다. 지금의 이 경문은 제5에 있음이네. 시방 대상의 공. 그러면 그거하고 비슷하네요. 세 번째 기세간공을 대공이라고 하는 것과 말만 다르지 비슷하지 않아요. 기세계가 내나 기세계도 시방 허공 속에 있는 하나의 우주에 포함되죠. 지금의 이 경문은 제5의 오랑 것은 시방상공 5에 있으면 또한 뜻을 따라가지고 문득 이러한 말을 지었느니라. 이런 말을 지었단 말은 마음이 무에 처하여 대공에 있는 것이, 대공은 시방 대상공에 있단 말이에요. 중생을, 시방세계 중생을 다 교화하려고 시방, 그러니까 상공 속에 있단 말이죠. 대상공에.